어우, 뭐지? 아우, 어어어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캠티비입니다. 자, 오늘 휴일 어, 유월 십팔일. 자, 오늘은 전북 고창으로 오늘 바람도 쐴 겸 어, 생활낚시 한번 해보러 고창 구시포항 쪽으로 한번 가려고 이렇게 나섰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 반 정도 됩니다. 너무 뜨거워서 가서 이제 좀 그늘 좀 쉬-, 쉬다가 시간 되면은 뭐 낚시도 해보고 어, 이렇게 바람도 쐬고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안녕하세요. 낚캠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자, 김밥 먹으면서 자, 전북 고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
안녕하세요, 낚캠티비입니다. 자, 오늘 출조한 곳은 전북 고창에 위치한 어, 구시포 갯바위로 오늘 원투낚시 한번 출조해 봤습니다. 구시포 물때가 칠물입니다. 어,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다 돼 가는데 어, 아홉 시 한 십 분 정도가 간조니까 앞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 더운데 그래도 오늘 일요일 오후라서 조사님들 많이 이렇게 출조 나오셨다가 어, 이제 내일을 위해서 집으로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앞쪽이 이제 구시포 해수욕장 쪽입니다. 이제 물이 빠지니까 뭐 조개도 줍고 하시고 하시는데, 저도 이제 물이 빠지니까 이제 앞으로 조금씩 나가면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비엔에프사 어, 블루앤피쉬 이제 원투대와 이제 루어대 만드는 이제 업체인데, 원투대 이제 삼공사이공 두 대를 제공받아서 오늘 테스트도 할 겸, 음, 그렇게 해서 오늘 낚시 출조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비엔에프사 어, 블루앤피쉬 로드 잠깐 보고 오늘 낚시 채비 설명하고 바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슈팅 서프 프라임 비티 칠천이라는 모델이고요. 두 대가 오늘 제공돼 가지고 오늘 한번 이 로드로 오늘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이드는 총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 어, 앞쪽에 이제 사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이제 대구경 접이식 이제 가이드로, 왕가이드로 되어져 있고, 나머지 다섯 개는 이제 앞쪽으로 이제 쏠려 있는 가이드, 이렇게 해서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로드는 이제 이거 비엔에프사 이렇게 삼공사이공 모델로 사용하고, 릴은 사천오백 번 두 대, 그리고 라인은 합사 팔합 삼 호 이렇게 해서 채비는 유동채비로 뽕돌 삼십 호에 세이코 십팔 호 이렇게 훅 쓰고, 미끼는 이렇게 청개비 이렇게 해서 오늘 원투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별한 뭐 대상 어종은 없는데, 뭐 여기는 이제 뭐 붕장어, 그다음에 뭐 백조기, 감성돔도 나오죠. 감성돔도 나오고, 뭐 보리멸도 나오고, 가끔가다 이제 농어도 나오고, 아니 뭐 여러, 여러 어종이 나오는 곳이니까, 어, 오늘 뭐 큰 기대는 안 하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금방 빠지네. 자, 앞쪽으로 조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금방 빠져. 자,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비거리 나쁘진 않습니다. 사이공도 뭐 사오공이랑 조금 차이 나는데, 어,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비거리 준수한 것 같습니다. 약간 타이트하니, 어, 로드가 성격으로 따지면은 남자 같습니다. 남자 로드가. 한번 더 써봐야겠지만 나쁘진 않은데. 자, 오, 좋아 좋아. 물이 이제 자꾸 빠지고 있어서 앞쪽으로 나가면서 낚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자, 구시포 풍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갯바위. 자, 정면에 보이는 곳이 구시포 해수욕장. 자, 오른쪽으로 쭉 이제 갯바위로 이어져 있습니다. 날씨 좋고, 이제 바람도 이제 거의 좀 멎은 것 같습니다. 아까 조금 불었는데, 자, 풍경 좋습니다. 어? 물고기만 나와주면 딱 좋겠는데 던지자마자 걸리면 어떡하냐. 저 오늘 생명체 보는 게 목표입니다. 야, 이게 갯바위라서 이게 삼각대가 거치가 조금 힘드네. 원투 낚시도 진짜 오랜만에 캐스팅 해보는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루어 낚시만 했는데, 그리고 출조할 기회도 많이 없어 가지고 출조가 거의 뭐 드물었습니다. 원투 낚시는 장어 좀 잡아야 된대. 어? 붕장어 백조기도 잡아야 되고 할 건 많은데 시간이 없네. 시간이 조용하다 조용해. 한낮에 하는 낚시는 이제 피하셔야 됩니다. 어, 뜨거워서 일사병 걸리면 이제 약도 없습니다. 피해서 그늘에서 이제 물도 많이 마시고 어, 그렇게 있어야지. 큰일 납니다. 큰일 나. 해 넘어가기 전인데도 어, 뜨거 뜨거. 근데 왜 반응이 없지? 생명체 봐야 되는데. 자, 입질 왼쪽 거 뭔지 모르겠지만 살짝 끊어 먹었는데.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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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거, 이번에는 두 번째 거 입질이 약해. 끝만 건들면은 거의 이제 보리멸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조리대가 팍팍 숙여져야 되는데 오늘 목표가 생명체 구경하는 거니까 음, 너무 욕심내면 안 돼. 자, 입질 완전 또 끊겼네. 맛이 없나 지렁이가? 끝에 살짝 살짝 건드는 것 같은데, 음? 물이 흐르는 건가? 안 돼, 서두르면 안 돼. 서두르면 갔나 보다. 하... 야, 처박았어? 문어인가? Nope. 아우. 야! 바닥 같은데? 아우. 드랙을 푸는 놈, 너는 뭐냐 도대체? 이야! 야, 딸려온다, 딸려온다. 야, 야, 또 걸렸어. 어우, 지뢰밭이네. 아, 아, 터지지도 않네. 아, 아, 내 채비. 야, 밑걸림이 한번 걸렸다가 뺐는데 릴 한 두 바퀴 감았는데 또, 또 박혔어. 완전 터졌네. 아, 어, 내 채비. 아까 살짝 살짝 입질 온 게 그게 물고 어디로 들어갔나 봐. 처박은 것 같아. 낮에 장어, 장어인가? 처박, 이거 뭔데 처박지? 아무튼 채비 또, 하, 어, 내 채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거리는 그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걸림이 심해서 그렇지.
야, 끌어오질 못하겠네. 완전 지옥이네. 밑걸림 지옥. 작은 애들이 건드는 것 같아. 채비를 구멍뽕돌 달린 외바늘 채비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걸림 심해서 안 되겠어. 갯바위는 미끄러우니까 꼭 펠트 하나 등산화 같은 종류로 신으시고 어, 걸으실 때 다리 힘 딱 주고 조심해서 걸으셔야 됩니다. 어, 넘어지면은 큰일 납니다 진짜. 구십 호 물고기 다 어디 갔지? 구십 호 물고기들아 다 어디로 갔니? 자, 다시 가보자. 낚시가 꼭 뭐 물고기가 엄청 잘 잡히고 하면 좋은데 안 잡힐 때가 더 많으니까 어, 부담 갖지 마시고 힐링한다 생각하고 낚시하시면은 스트레스도 날아가고 더 즐거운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밑걸림이 심해서 여기 포인트를 정한다고 정한 게 또 밑걸림 지옥이네. 야, 어떻게 이렇게 피레미도 한 마리도 없냐. 야, 여기는 밑걸림을 각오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입질이라도 많으면은 밑걸림 충분히 각오하지. 근데 입질도 없는데 밑걸림이 심하면은 이게 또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입질 아니겠지? 까딱까딱해. 아우, 또 밑걸렸어? 야, 밑걸림을 뽑아내도 또 바로 걸립니다 이렇게. 아, 어, 밑걸림 지옥이네 진짜. 바늘은 당연히 타져, 터져 나갔겠고 바늘만 터졌네. 자, 일단 한 대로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걸림이 너무 심해서 이거 두 대로 했다가는 이쪽도 내가 봤을 땐 걸려 있을 수도 있겠네. 그치? 아, 뽑았다. 오늘 뭐 캐스팅 연습이라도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밑걸림이 너무 심해서 안돼 안돼. 아, 바늘 없이 다 돌아와. 난리 났네. 자, 수심도 얼마 안 되고 어, 주변에 이제 그 닻이라고 하죠. 엄청 많습니다. 이쪽은 지금 물이 빠져 가지고 그 모습을, 바닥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 어, 앞쪽에 다 닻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런데 막 걸리고 어, 포인트가 대충 이렇습니다. 밑걸림이 엄청 심한 곳이니까 여기서 또 뭐 자리를 옮길 수는 없고 어, 조금만 더 해보고 어, 이 갯바위에서는 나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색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야, 보이지가 않습니다. 앞이 다 흙탕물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날은 또 캐스팅이라도 많이 해야지. 또 바람도 어? 뒷바람까지 또 불어주는데, 야, 고기만 딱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건 뭐 어려울 것 같고. 야, 어떻게 게도 한 마리가 없지 여기는? 자, 블루앤피쉬 이 로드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슈팅 서프 프라임 삼공사이공대 어, 요것도 비거리 잘 나오고 원투대로 쓰기 적합한 것 같습니다. 좀 더 뭐 사용해 봐야겠지만 어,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제공을 해 주셔 가지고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어우, 아, 비거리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 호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한 사십 호? 사십오 호까지도 로드가 버텨줄 것 같습니다. 딱 지금 캐스팅을 해보니까 사이공 치고는 비거리가 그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또 바로 바로 밑걸림 생기니까 그래서 하고, 어, 들어올 때 보니까 갯바위에 쓰레기가 좀 많으니까 쓰레기 좀 줍고, 어, 갯바위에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모기가 슬슬 또 달라붙으니까 하, 어쩔 수가 없어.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저쪽 앞쪽에서 어, 전진해 오면서 낚시를 했는데 없어 없어. 밑걸림만 엄청 생기고. 자, 일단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은 뭐 조과도 없고, 어, 밑걸림이 너무 심하고, 뭐 물때도, 어, 그렇게 뭐 좋지도 않았고, 어, 뭐 여러모로 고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뭐 신나게 캐스팅하고 이렇게 해서 또 낚시 마치게 됐습니다. 어, 주위에 쓰레기 좀 보여가지고, 어, 쓰레기 잠깐 줍고, 어, 그렇게 해서 마무리 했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는 낚캠티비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나와, 나와, 나와. 김미 나와. 오, 오, 오호.
여기 앞에 있어.
오호.
찍었다.
이야.
엄마, 우리 다 합치자.
합체!
낚캠티비 화이팅!
화이팅!